오늘 예배 가운데 저희들이 찬송하진 않았지만 찬송가 323장이 우리 성도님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부름받아 나선 이 몸입니다. 이 찬송가는 참 은혜롭죠. 그런데 목회자의 입장에서 이 찬송을 부를 때면 그냥 쉽게 한 구절 한 구절 부를 수 없는 그러한 찬송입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1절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2절은 더 힘듭니다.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오히려 하나님이 어느 날 저에게 나타나셔서 저것으로 가라 하실까봐 두렵습니다. 이것이 솔직한 마음입니다. 가진 것이 없다고 제 스스로 생각하고 있지만 어느 날 하나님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모두 다 주어라 라고 하실까봐 솔직히 두렵습니다. 만약에 저보고 지금 어느 곳으로 가라 하시면 저는 핑계댈 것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 혼자이고요. 하나는 대학에 다니고 이제 하나는 고등학교 2학년입니다. 부모님도 아직 나이가 많고 돌봐야 하고 여러 가지 아마 핑계를 대려고 할 것 같습니다. 아골골짝 빈들에는 못 갈 것 같고요. 소돔 같은 거리에도 못 갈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절 찾아오셔서 어디든지 가라 그러시면 갈 수 있는 자리를 협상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능력이 있고 이런 상황이니 여기까지는 제가 가능하고 이곳은 갈 수 있지만 저곳은 안 됩니다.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그게 제 솔직한 마음입니다. 그러면 제 솔직한 마음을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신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어디든지 가라 그러시면 다 가실 수 있겠습니까? 모두 다 다른 사람에게 주라 그러면 다 주실 수 있겠습니까? 아골골짝 빈들로 보내시면 가실 수 있으십니까? 물론 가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저는 고민이 되겠지만 우리 성도님도 고민 끝에 결국은 가실 걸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한 말씀입니다. 고민해보고 고민해보고 아멘 해야 되는데 한숨이 나오는 그러한 말씀과도 같습니다. 호세아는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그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고멜이라는 여성을 데려와 아내로 삼으라 라고 말합니다. 고멜이라는 여성이 신앙이 좋고 번듯한 가정에서 차근차근 성장해서 선지자의 아내로 기도하고 예배하고 모든 사람에게 모범이 되는 그런 여인이 아닙니다. 성경은 고멜을 몸을 파는 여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돈이 없거나 부모에게 팔려서 강제적으로 몸을 팔던 여인이 아니고 자발적으로 몸을 팔던 여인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여인을 데려오는데 그냥 데려오는 것도 아니고 값을 지불하고 그 시대에 상당히 큰 금액을 지불하고 그 여인을 사오라 라고 말합니다. 서로 좋아하고 사랑해서 데리고 오는 것도 아니고 사오라 라고 말합니다. 물건을 사듯이 그 여인을 사와서 자유롭게 풀어주라, 자유롭게 해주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사랑하며 아내로 삼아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디든지 보내는 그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모든 것을 주라 하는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제가 선교지에 가보니까요, 참 재밌는 게 있습니다. 차라리 땅끝의 선교는 가기 쉽습니다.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곳, 내가 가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가지고 무엇인가 해야 하는 곳, 척박한 땅, 그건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도하고 마음을 다잡고 환경을 정리한 후에 비행기표를 끊어서 가서 거기서 어떻게 지내다 보면 어떻게 민기적 민기적 거리든지 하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내 옆에 땅끝입니다. 내 가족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 제일 어렵고, 내 남편 아내를 사랑으로 섬기고 돌보고 내 자녀들을 품고 가는 것이 제일 어렵더라고요. 내 주변의 친구들에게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받는 것이 제일 어렵고, 차라리 땅끝 선교지는 가겠는데 내 옆에 선교지로 가는 것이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호세아에게 말씀하는 것이 그겁니다. 이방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해라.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 나라에 가서 내가 모든 것을 드려 그들을 변화시키고 그들에게 나의 말을 전하라 라는 것이 아니고요. 네가 사는 그 자리에 저 여인을 데려다가 네가 사는 그 자리에서 그 여인과 함께 살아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체면이고 뭐고 아무것도 필요 없는 것이죠. 지킬 수 없는 명령. 어쩌면 하나님은 이 호세아 선지자에게 망신을 주려는 것인가? 도대체 의도가 무엇인가? 한번 고민하게 되는 본문이 오늘 이 본문입니다. 놀라운 것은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시면 하나님은 나쁜 악당 같습니다. 너 내 것이야? 그래, 그럼 내 말대로 해봐 하고 조금 골려주는, 네가 이것도 할 수 있어? 스스로 몸 파는 저 여인 돈 주고 사서 사랑하고 아내로 삼아 도망갔습니다. 하나님 나라 할 만큼 했는데요? 아니죠. 찾아가서 또 돈을 주고 다시 사와. 그래서 그런 일이 없었던 것처럼 여전히 사랑하고 여전히 품고 여전히 위해줘. 어떻게 보면 야, 하나님이 참 나쁘다. 악당 같다. 자기를 잘 믿는 선지자에게 어떻게 이렇게 몇 번씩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는가. 호세아는 대꾸하지 않고 순종합니다. 그대로 행합니다. 따질 수 있지만 따지지 않죠. 이 말씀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인 우리들에게도 어려운 말씀이지만 처음 하나님을 접한 사람들에게는 충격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좋은 분이어야 하고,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자신을 믿는 사람들을 보호해주고 형통케 해주는 하나님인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는 하나님이라면 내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그리고 호세아처럼 이렇게 멍청스럽고 미련스럽게 아무 소리 못하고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라면 나는 그렇게 살 수 없다. 그런 믿음을 받아들일 수 없다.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은 순한 종으로 길들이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것을 우리가 지키는 것을 순종이라고 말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르는 것을 순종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절대로 우리를 순한 종으로 만들기 위해서 순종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앞에는 실현 불가능한 것을 명령하시는 악역배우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그 말씀에 대한 온전한 토달지 않고 순종하는 호세아의 모습이 있습니다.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말도 안 되는 것을 요구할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부모 자식 간을 찢고 가정을 버리게 하고 등한시하게 하고 사업의 터전들을 멀리하게 하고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따르라고 할 때 어떻게 반응하는가? 어떤 것이 믿음인가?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순한 종을 만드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땐 따져야 합니다. 그때는 고민해 봐야 합니다. 무엇입니까? 라고 되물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이사야 1장 18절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나의 말이 내가 나에게 품은 신앙과 믿음에 위배된다면, 그것이 아니라고 생각된다면 나에게 찾아와 이야기하라. 순한 종처럼 맹목적인 순종이 아니라 와서 얘기해라. 무엇이 이해가 안 되는지, 무엇이 틀린 것 같은지 나에게 물어라. 우리가 서로 변론 주고 받는 말입니다. 내가 묻고 내가 대답해 주겠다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님이십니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그리고 하나님에게 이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얼마든지 문제를 제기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언제든지는 아닙니다. 이걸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얼마든지 문제를 제기할 수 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언제든지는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든지 문제를 제기할 수 있지만 언제든지 제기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든지 제기할 수 있지만 언제든지는 아닙니다. 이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온전한 순종이 무엇인가를 깨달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이 무엇인가를 알아갈 수 있습니다. 순종은 파격적인 삶에 대한 요구입니다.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호세아는 길들여진 순한 종으로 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호세아가 그 말씀을 순종하고 지켜가는 것은 길들여진 순한 양처럼, 순한 종처럼 생각 없이 하는 것이 아니고 그의 삶에 도저히 지킬 수 없고 일어날 수 없고 행할 수 없는 파격적인 삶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로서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삶의 모양이 있습니다. 스스로 몸을 파는 창녀인 고멜을 돈 주고 사와 아내로 삼으라라는 것은 이 삶을 깨고 파격적인 삶으로 살아가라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호세아는 순종하고 있는 것이죠. 그냥 순종하는 게 아닙니다. 호세아 3장 2절 3절에 보시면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그를 사고 고멜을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느니라. 이것이 명령이죠. 큰 돈을 주고 사라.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고멜이라는 여인을 사오는 것이 그 고멜이라는 여인의 삶의 어떠함이 아니고 너의 삶의 어떠함도 아니고 하나님 나를 위하여 그리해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호세아를 가만히 읽어보시면요, 맹목적 순종이 아닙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해하고 믿는 하나님과 호세아가 이해하고 믿는 하나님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높여주고 삶의 주인공으로 삼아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시며 나를 귀하게 여겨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죠. 하나님, 나의 건강, 나의 성공, 나의 평안, 내 주변의 어떠함, 내 공동체의 어떠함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죠. 나를 보호하시고 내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내 가정을 보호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호세아가 이해하고 믿는 하나님은 조금 달랐습니다.
왜 우리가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되고 왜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납득이 안 되고 우리에게 빈들로 가라, 아골골짜기로 가라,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가라 라고 말씀하실 때 왜요? 라고 되묻는 이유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 내가 이해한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나를 존귀히 여겨주시고 나를 높여주시고 나와 나의 산성이 되셔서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호세아가 고멜을 데려오라 라는 말을 들었을 때 말없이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래, 하나님은 나를 높이기도 하시지만 나로 다른 사람을 빛나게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지. 호세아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선지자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우받게 하시고 내 믿음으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고 내 입의 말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증거케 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보여주며 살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또한 나를 낮추어 다른 이를 빛나게 하고 나를 변방으로 빼 다른 이를 중심에 둘 수 있고 나를 약하게 하시어 다른 이의 강함을 증거하실 수도 있는 하나님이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고 믿는 것과 호세아가 하나님을 이해하고 믿는 것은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호세아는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명령을 순종합니다. 몇 번이나 순종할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삶의 주인 되시니 나에게 그러한 말을, 아니 명령을 하실 수 있습니다. 돈 주고 사와라, 사랑해라, 네가 선지자인 게 무엇이 중요하냐? 너의 체면, 너의 자존심, 무엇이 중요하냐? 너는 내려갈 수도 있고 변방에 갈 수도 있고 낮아질 수도 있고 너는 시궁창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아골골짜기에 들어갈 수도 있다. 하나님은 나에게 그것을 명령하실 수 있다. 이것이 호세아의 믿음입니다. 맹목적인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우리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순종합니다. 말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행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떤가? 나의 믿음이 어떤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가?
호세아의 하나님은 호세아를 폼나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호세아를 통해 다른 이를 빛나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나를 폼나게, 나를 빛나게 하는 하나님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나를 빛나게 하지 않거나 나를 폼나게 해주지 않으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고 원망하게 되고 절망하고 하나님을 떠나려고 합니다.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아끼시지만 언제든지 우리를 폼나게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통해 다른 사람을 빛나게 하시는 분, 그럴 수 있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주인입니다. 그것이 창조자이고 우리는 피조물일 뿐입니다. 호세아가 이런 말씀에 순종하면서 파격이 드러났습니다. 할 수 없는 것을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드러났습니다. 파격적인 하나님, 호세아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파격이 드러났습니다. 깨어부시는 하나님. 호세아는 선지자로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우리가 능히 짐작하는 여러 가지 삶의 기준들, 모습들, 경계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명령하셔서 그것을 깨버리라 말합니다. 그런데 호세아의 깨어짐은 호세아의 깨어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파격이고 하나님의 깨어짐을 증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멀리하시고 선하고 의인들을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은 죄인들을 징계하시고 의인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정결하고 순전한 자들을 가까이 하시고 부정하고 거룩하지 못한 자들을 멀리 하시는 것이 하나님입니다. 우리도 응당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파격이 드러납니다. 죄인들을 먼저 끌어안으시는 하나님, 손해를 보고도 그들을 부둥켜 안고 거듭거듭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음행하지 마라. 딴 마음을 먹지 마라. 몇 번씩 그 죄인들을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끌어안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호세아의 순종은 하나님의 파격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그 파격이 드러나는 일이 있는가? 나의 기도를 통해 내가 기도할 수 없는 그를 위해 기도할 때 그 하나님의 파격이 드러나는 겁니다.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이해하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그 파격적인 모습이 증거되어지고 우리의 고백을 통해 삶을 통해 보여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것이죠. 호세아는 그렇게 행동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무엇을 드러냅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호세아가 음녀된 고멜을 찾아가서 사랑하라라고 하는 것은 우상숭배에 찌들어 하나님을 떠나 다른 곳에 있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여전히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호세아가 이해하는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하는 하나님과는 조금 다른 것이죠. 4절과 5절을 향해서도 계속 말씀하죠. 너는 회복할 수 있다. 지금은 비록 고멜이 누구인지 사람들이 그렇게 알지만 너는 회복할 수 있다. 결국은 이스라엘 패역과 왕과 지도자, 제사장, 에봇, 드라빔 다 잃었지만 결국에는 너희가 다시 돌아와 나를 찾고 다윗 왕을 찾아 너희는 회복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파격을 통해 죄악을 스스로 쫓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고 그들의 삶이 바뀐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호세아는 고멜을 찾아 품고 아내로 삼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이스라엘에 대한 사랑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이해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듯이 하나님은 나를 위해 주는 하나님, 나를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 나를 성공케 하시는 하나님만이 아니고 나를 통해 다른 이를 빛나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 또한 나를 통해 그 하나님의 파격적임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우리도 모르게 본전 생각이 나실 때 이 호세아를 기억하십시오. 호세아의 믿음과 순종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본전 생각이 날 수 있습니다. 내가 저에게 어떻게 했는데, 내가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살았는데 저가 나한테 이렇게 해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 자식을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너를 어떻게 위했는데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 생각이 드실 때 호세아를 기억하십시오. 호세아가 이해하는 하나님, 그리고 그 믿음이 어떠한 믿음인가를 기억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호세아가 고멜을 붙들고 가듯이 우리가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붙들고 갈 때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 드러내놓고 싶었던 그 놀라운 은혜들이 드러날 것입니다. 호세아의 사랑은 고멜이라는 여인을 빛나게 합니다. 그리고 돌아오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죄인들을 돌아오게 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다니엘 12장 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우리가 오늘 호세아의 믿음과 순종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믿음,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조금 바꿔야 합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주인공 삼으시는 하나님, 또한 그 하나님이 나를 통해 다른 이도 빛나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고, 나를 중심에 두시고 사랑으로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변방에도 두시고 그 중심에 다른 이를 두어 그를 변화되게 하실 수도 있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 믿음과 그 이해를 가져야 합니다. 성경은 이런 사람을 지혜로운 사람이고, 이 지혜로운 사람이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늘의 별처럼 영원히 빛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호세아가 이해하는 하나님은 우리와 다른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게 아닙니다. 동일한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겁니다. 바보 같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이고 바른 믿음이기에 정말로 어렵고 힘든 일을 행하고 그것을 실천하면서 파격적인 하나님을 증거하고 사는 것이죠. 앞에서 말씀드렸던 찬송가 323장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또한 이러한 믿음으로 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